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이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때 제가 넷째 날부터 못 깼죠. 그래도 이왕 한 거 게임을 클리어하는 게 좋다 보니까 <laughs> 한번 <laughs> 또 프레디야? 아, 곰탱이 저도 보기 싫어요. 자, 이어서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3일, 딱 3일만 버티면 돼. 제가 창문 좀 아예 닫아야겠다. 아, 자, 뮤트콜 하고 깜짝아. 자, 아야야야, 남 다, 감 다 잃었네 순간. 하루 이틀 안 했다고 이렇게 감이 잃을 수가 있나? 넷째 날부터 팁 알려드려요? 네. Hello. My name is... 어야. 근데 약간 그게 있어. 이거 가운데 불빛 잠깐만 딸깍하면 된다면서. 근데 딸깍으로 끝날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가운데 불빛이 안 켜지는 경우는 뭐예요? 이거는 누가 얘가 그 이동하는 중이어가지고 이게 안 비춰지는 거예요?
나 갈 뻔했다. 우와! 약간 근데 공포게임을 하면 항상 느끼는 건데 말수가 적어질 수밖에 없다. <laughs> 이게 내가 초집중을 하게 되다 보니까 말수가 적어질 수밖에 없어. 이게 왜냐면 무섭죠. 아, 가운데를 보고 있는데 불을 안 비춰 얘가. 아 제발. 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진짜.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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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와씨 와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제발 엄마. 아 미안해. 아씨. 즐겁냐고요? 아니 뭐가 즐겁나? 아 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laughs> 씨, 내가 이 게임하다 정신이 미쳐버릴 것 같다. 근데 그때 했던 것보다 좀 안정적이지 않아요? 저기? 아닌가? 아 정면은 안 봐.
나 진짜 너무 싫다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진짜 너무 싫다. 아니 근데 진짜 개욕가야 나한테. 저 한 번만 적어주실래요? 저 채팅창이 길어져가지고 못 보는데 한 번만 더. 아, 일단 위대해질 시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아까 채팅 보셨겠지만, 네, 저는 공게임 스트리머는 아니고요. 그냥 이제 이것저것 하고 하는 사람이에요. 보시다시피, 네, 글 설명 적은 것처럼, 네. 아, 근데 방금 나 겁나 찐텐 놀랐네. 아, 근데 씨. 아, 나 근데 이 게임 포기할까 그냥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벤트 소리 X, 오르골 확인, 중앙 불빛, 가면. 벤트 소리 O, 오르골 확인, 왼쪽, 중앙, 오른쪽 불빛, 가면 반복. 씨.
이거 무슨 철컹철컹 하는 것도 벤트 소리 아니에요? 아, 미치겠네. 진짜 억까하지 마. 진짜 억까하지 마. 아, 머리야. 아, 나 머리 너무 아프다. 아, 갑자기 덥다. 머리 아파. 머리 겁나 아프네 진짜. 아, 나 진짜 누가 보면 나 죽방 한 대 맞은 걸로 알겠다. 아, 간담한 간 뭐야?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아, 가운데 봤잖아. 왜 안 비춰지는데? 아니, 아, 나 또 죽을 것 같아. 아, 안 사라져. 아, 잠깐만. 큰일 났다. 나 죽어. 아, 몰라, 몰라. 나 죽어. 나 죽을 거야. 아마 죽을 거야. 아마 나 죽을 거야. 이거 내리면 죽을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제발 그만해줘. 나 진짜. 아, 그만. 아, 나 죽은 거 같은데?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만. 잠깐만 타임. 잠깐 타임. 잠깐만. 아, 진짜 잠깐 타임. 근데 여러분들, 근데 내가 쟤한테 죽을 줄 알았지 저 이상한 늑대가 날 죽일 줄 몰랐는데. 저 이거 못 깰 것 같은데요? 내가 진짜 공포게임 하면서 포기 웬만하면 안 하는데, 아, 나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아니요가 아니라 아니님, 저 죽어요. 저 죽는다고요. 저 심장마비로 죽어요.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강철 심장이면 모를까 내가 죽는다고요. 아리님, 제가 죽어요. 아, 나 딱 말할게. 나 딱 세네 번만 내가 도전한다. 오케이? 5번? 아, 뭐야?
아 잠깐만, 머리, 아 잠깐만, 아 머리, 아 잠깐만, 진짜 진짜, 아 진짜 두통 온다. 아 잠깐만 진짜. 아. 아니 근데 저 파란색이 나와가지고 나 두통 진짜 세게 오는데? 아니 이게 갑툭튀가 너무 심하니까 나 미치겠다. 아, 나 죽겠는데 이러다가. 아, 일단 한번 더 해봅시다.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씨. 아 아파. 아 두통. <laughs> 나 근데 진짜 두통이 진짜 겁나 빡세게 왔어 진짜. 아, 나 방금은 내가 원래 같으면 제가 괜찮아 괜찮아 하잖아요. 와, 방금은 이게 두통이 얼마나 세게 왔으면 나 진짜 괜찮다 말을 못하겠네. 근데 저 1은 이미 다 깼어요. 근데 그러니까 방송만 안 했지 이미 1은 제가 다 하고 깨가지고. 씨, 방금 두통 시계 왔네. 아, 씨. 진짜. 아, 나 프레디만큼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다음에 진짜 기회 되면 하나하나 하나 차근차근 하면 했지. 나 이거 아, 내가 아리님한테 진짜 미안한데. 근데 킹님은 나 알 거야. 나 웬만한 공게임 알죠? 근데 진짜 알잖아. 내가 프레디 말고 다른 것도 되게 무서워하고 힘들어하지만 꾹꾹 참아가면서 어떻게든 다 깼잖아 진짜. 아 진짜 킹님은 알죠? 저 어떻게든 꾹꾹 참으면서 게임 다 깬 거. 아, 나 얘는 근데 못 깨겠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잠깐만, 변수인데 이거? 아, 잠깐, 이거 왜 안 없어져? 아, 조졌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씨, 이거 억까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이 게임? 아, 잠깐, 이거 쌈복간데 이거. 잠깐만, 벤트도 봐야 되고 오르고 지켜야 되고. 아, 게임 끝났다 이러면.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 뭐 일단은 녹화를 끝내기 전에 내가 진짜 미안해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동안 제 유튜브 어쨌든 유튜브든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알잖아요. 제가 진짜 웬만한 거 다 깨거든요 진짜. 제가 되게 힘들다 못하겠다 진짜 포기하고 싶다 이런 게임 진짜 많았는데 저 그 게임들 진짜 근성으로 다 버텨가면서 어떻게든 깰라고 진짜 발악해가면서 다 깼거든요. 저 이건 못 깨겠어요 여러분들. 진짜 미안해요. 나 진짜 이거 하다가 내가 진짜 골로 가게 생겼어 진짜. 진짜. 진짜 여러분들 미안해요. 제가 녹화를 끊기 전에 제가 설명을 해야 되겠어. 이건 내가 진짜 그때도 하면서 진짜 심장이 막 미친듯이 뛰고 막 두통도 엄청 오는데 저 이거 지금 잠깐 지금 3번인가 4번 놀랐잖아요. 와, 저 진짜 두통이 너무 세게 왔어요. 진짜 너무 아파요 지금도. 진짜 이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좀 공포게임에 좀 내성이 생기고 좀 갑툭튀에 그런 게 좀 덜하고 약간 좀 어느 정도 제가 1부터 해가지고 뭐 깨는 거 아닌 이상은 미안해요. 이거는 제가 악으로 한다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처음으로
사랑하면 안 될 사람이라서 눈이
아,
멀어도 귀가 막힌데도 그대를 사랑할
일단 미안해요. 제가 나중에 진짜 한번 다시 도전할 때 1, 2, 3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도전을 해볼게요. 일단 이건 미안해요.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리고 비노벨 저거 리뷰 영상 올라가면 그때 또 새로운 비노벨하고 또 여러 게임 올리면서 또 재밌는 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처음으로 제가 포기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